첫째로는 어, 전 세계적으로 정치학계와 미디어학계에서 굉장히 논문들이 쏟아질 것 같아요.
어떤?
두 번째로 어, 대통령에 대해서 신체 검사 같은 것들을 정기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정신감정도 꾸준히 해야 될 것 같다.
예. 신체.
예, 뭐 저희가 언제 광란의 칼춤을 췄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윤석열 입장에서는 기분 나빴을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저도 담화를 쭉 보면서 어제 이제 윤석열 본인이 스스로를 변호하겠다 뭐 이런 얘기 다, 기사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맞아요.
저는 그거 보면서 변론 전략이 혹시 심신상실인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신심상실 주장을 하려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심신상실이요? 예.
그래서 너무 현실과 동떨어져 있, 있으니까 그렇고, 첫째로는 어, 전 세계적으로 정치학계와 미디어학계에서 굉장히 논문들이 쏟아질 것 같아요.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최고 권력자들이 가짜뉴스를 이용해서 선동을 하고 그걸 가지고 권력을 유지하거나 잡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죠, 전 세계적으로.
예.
그런데 최고 권력자가 가짜뉴스에 본인이 선동이 돼가지고 가짜뉴스의 피해자 겸 국민에 대한 가해자가 되는 사례는 저는 이번이 세계적으로 처음인 것 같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을 자기가 직접 믿은 것 같거든요.
오. 예.
선동이 된 거죠. 그걸 가지고 어, 내란을 일으키는 말도 안 되는 일을 세계 십 위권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벌어, 벌였다.
어허. 예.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라는 논문들이 전 세계적으로 쏟아질 것 같고, 두 번째로 어, 대통령에 대해서 신체 검사 같은 것들을 정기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정신감정도 꾸준히 해야 될 것 같다.
어허. 예. 신체뿐 아니라 정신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왜냐하면 그건 정말 중요한 것이거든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대통령이 뭔가를 결정했을 때 그걸 뒤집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스템이라면 과연 정상적인 이 정신 상태를 유지하고 있느냐.
예. 예. 아하. 예.
지금 정규재 주필 같은 분들도 나와서 알코올성 치매 아니냐, 뭐 저도 이거 알코올성 전두엽 손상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검증할 방법이 없어요.
예. 어허.
내부적으로라도 그런 것들을 하-, 그 대통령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챙기는 프로세스 계속 있어야 되고, 이 비상계엄 같은 이런 조-, 조치, 뭐, 뭐 저도 계엄법 개정안 냈지만은 이런 거는 단순히 뭐 심의가 아니라 정말 더 동의를 엄격하게 얻는 절차들, 시스템적인 개선점들을 잘 만들어야겠다.
예. 예. 음. 음.
뭐 전광훈, 뭐 황교안, 뭐, 뭐 그 등을 포함해서 그 소위 말하는 그 뭐, 뭐 꼭 그군지는 모르겠지만 음모론 유튜브 뭐 이런 쪽에서 부정선거를 진심으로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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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국 목적은 부정선거, 그다음에 선관위다.
그쪽에서 얘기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제가 봤을 때 좀 약간 격가지들이고 그냥 구, 크게 두 개죠.
예.
부정선거를 밝히겠다라는 거랑 야당 꼴보기 싫다.
아하. 예. 아하.
예, 그 두 개 정도 큰 알면서도 그냥 거짓말로 선동하는 것 같고요.
예.
어, 예, 그, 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 윤석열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통수행위가 아니란 거를. 예. 어.
근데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전두환 노태우 처벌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성공한 쿠데타도 처벌하는 판례가 쌓여 있는 나라예요.
어.
시, 성공한 쿠데타도 처벌하는데 실패한 쿠데타를 처벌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어 그러네.
그리고 윤상현 의원, 의원이나 그 윤석열이 얘기한 그 판례도 자세히 보면 결론은 이게 이제 원래는 통치행위인데 근데 이게 위법한 게 위법하고 위헌인 게 명확하면 사법적 심사의 대상이 되고 처벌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고 실제 처벌한 사례예요.
예. 예. 으흠. 예. 예. 음흠.
그러니까 이거는 판례를 잘못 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러다가 윤석열 여기도 법 공부를 좀 하셨을 텐데 옛날에.
어. 아 검찰총장인데 많이 했겠죠.
그러니까요. 그 하셨을 텐데 이제 사람이 그러니까 뭔가에 좀 정신이 나가고 미쳐버리면은 배웠던 거 다 까먹는구나.
<laughs> 예. 예. 그래요? 예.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이건 정말 거짓말이고 무슨 어, 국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뭐 소수 병력을 투입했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사실이면 본회의장, 그러니까 본, 국회 본관 건물에 창문을 깨고까지 병력이 들어갈 이유가 뭐가 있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정말 그러면 만에 하나 국민들이 막 몰려올 걸 걱정해서 한다 그러면 외부 경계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증거물로 아주 잘 남아있지만 헌법기관인 이준석 의원 들어오는 거 왜 막았습니까?
으흠.
그러니까 시민들을 통제하기 위한 거였다면 국회의원들은 더 잘 빨리 들어가서 안전하게 결의할 수 있게 해줬어야죠.
음. 예. 음.
그러니까 딱 봐도 거짓말들이고 지금 나오는 거는 그런, 그런, 그런 거잖아요.
음. 예.
이게 아주 치밀하게 정말 대규모 병력이 동원되고 했지만 정말 다행인 사정들이 겹쳐가지고 무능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실패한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뒤에 와가지고는 이런 식으로 말을 짜맞추는 거죠.
어허. 예. 예.
그때 뭐 공군에서 이렇게 헬기를 빨리 투입할 수 있게 오케이 해주고 또 진입한 특전사 병력들 칠공칠 병력들이 정말로 민주주의에 대한 의식 없이 국회의원들 잡아가두고 이랬으면 지금 우리 저도 다 남태령에 있고 진행자님도 어디 뭐 이상한 데서 방송 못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허. 저도요?